저는 춤추는 거랑 그런 걸 좋아하는데 선생님과 부모님의 추천으로 텐바이텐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
친구들이랑 추억을 쌓으려고 하게 되었습니다.
뮤지컬 배우가 하고 싶어서입니다.
그 친구들의 이야기, 생각 이런 걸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저도 아이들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또 그 아이들의 생각 이런 것들 같이 공감해보는 시간들, 그리고 그 공감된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또 만들어내서 함께 무대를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들 가지게 돼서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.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조금 더 이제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 이런 걸로 해서 물리적인 거리두기 때문에 사회적인 거리까지도 멀어지고 있는 이런 시대에 조금 더 가까운 거리 안에서 친구들이 서로에 대해서 표현하고 느끼고 이런 것들을 함께하는 시간 되어서 친구들한테도 좋은 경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진짜 정말 한 11주 정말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. 일단 아이들하고 이제 공연이라는 거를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노래와 춤이 단순히 그냥 즐길 거리가 아니라 뭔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경험하게 해줄 수 있어서 좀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이번에 어린이들과 함께 하면서 새로운 신선함을 많이 느꼈고, 그리고 좀 더 에너지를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더 학구열이 불타오르는 학생들이 이제 의지는 있는데 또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잘 코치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그런 거에서 저도 여러 가지로 이제 좀 배울 점도 많이 얻었고 영감도 많이 받아서 아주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 네. 뮤지컬을 전문으로 하는 극장이 생겼다는 자체가 너무 고무적이고 참 축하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뮤지컬 발전에 좀 더 이바지할 수 있게 이 홀이 또 역할을 담당하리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고요.
음악을 좋아해서 참여했고 춤을 잘 못 추는데 그래서 좀 열심히 하고 굳은 의지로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혼자 하면은 뭔가 집중도 잘 안 되고 놀게 되는데 선생님이랑 이렇게 친구들 같이 하니까 더 집중 잘 되고 그리고 좋아요.
텐바이텐 클래스에 참여하면서 창작도 해보아서 좋았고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.
친구들과의 우정도 좋아지고 뮤지컬에 대해 좀 더 많이 알게 되어 좋았어요.
이유들로 다 함께 노래해. 우리 삶은 계속돼. 자, 친구들과 함께하는 노래해. Come on everybody, 다 이 리듬 느껴봐. Come on everybody, 모두 손뼉 치면서 yeah yeah yeah. Come on everybody. 말 못할 비밀이야. 너에게만 말하는 내 맘속 이야기. 논리를 원한다면 T, 감정에 호소할 땐 M, 계획적인 J, 유동적인 P, 모두 따라 외쳐봐 MBTI.
내 학교에서 1순위가 되어
마음이라면 너도 잠 못 이룬다면
답답해. 난 왜 이럴까?
난 왜 이럴까? 한 걸음 앞으로 가. 모두에게 외쳐봐 내 맘속 이야기.